아이고, 우리 언론인들 많이 오셨네요.
그러면 산단 역사에,
오늘 저쪽에 좀 앉으시죠.
아, 예.
아, 산단 역사에 대해서 산단에 대해서
예.
아, 예.
제가
저희 뭐, 공단은 뭐, 다 아시다시피 한 50여 년 지나서 이미 이제 뭐, 과거에 섬유 뭐, 이런 관련 산업 중심에서 이제 지금은 첨단 IT 그 산업을 사실은 우리나라 어떤 그 산업의 어떤 그런 근간을 이루고 미래를 성장할 동력을 제공하는 어떤 기본이 되는 산업을 바뀌었거든요.
예.
그런 상태에서 이제 그 외에도 이제 뭐 항공이라든가 여러 가지 물류 이런 산업들이 들어오고 아마 아직까지 내륙공업도 내지는 이 산업에서 중심지 역할을 지속적으로 수행할 거라고 봅니다. 최근에 이제 뭐 아시다시피 오늘 의원님도 갔다 오셨지만 저희 5공단 같은 경우 새로 분양하다 보니까 또 여러 가지 그 새로운 산업 분야가 좀 이렇게 좀 진입하고 있고 거기서 또 성과 있게 또 이제 뭐 하반기에는 이제 LG화학이라든가 이런 배터리 산업이라든가 이런 것도 들어오기 때문에
LG화학이 정말 잘 왔으면 좋겠습니다.
예, 예. 또 우리 뭐 시장님께서 잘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상생 일자리 사업에서
네. 그래, 국민 상생 일자리 사업.
그래가지고 성공적으로 될 수 있도록 또 여러 가지 산업이 들어와서 계속적으로 이 지역의 내륙의 어떤 중심 도시, 산업의 어떤 중심 도시라도 성장해 나가길 기대하고 있고요. 그럴 때 저희들도 하여간 뭐 열심히 해서 이런 산업의 어떤 지속적인 발전, 성장을 기대하는 어떤 그런 어떤 그 일꾼으로서 역할을 다 해나가겠습니다.
우리 구미는 뭐 지방에 있는 공단들하고는 좀 다르게 산업이 골고루 포진해 있는 게 특색입니다.
그게 굉장히 좀 매력적입니다. 아무래도 <laughs> 단일 품목은 좀 위험하고 잘 웃음이 나죠.
다 위험하고 경기의 구축이 심한데 우리는 그 원래 출발했던 섬유는 여전히 고급화돼서 유지되고 있고 반도체, 화학, 기계 그리고 이제 국방산업이 우리 국가 국방산업 3분의 1이 여기 있어요.
예, 창원하고 구미하고 좀 많이
예. 그래서 그쪽은 주로 이제 기계, 우리는 이제 전자 쪽.
예.
그래서 지금 한창 이제 국방 클러스터 선정되기 위해서 좀 노력하고 있는데,
아, 그럼 어디하고 연결합니까?
지금은
그냥 확정돼 있어요.
작년에는 창원하고 경쟁해서 원래 선정한다고 했는데 이제 정부에서 선정할지 그게 지금 관건입니다.
자기 정부로 미룰 수도 있고요.
한다면 구미죠.
<laughs> 빨리 해야 되는데.
원래 해주면 좋겠습니다.
회장님이 뭐 당에 세게 또 저도 잘 거들고 연락하겠습니다.
뭐, 네, 한 달 전에 방문을 하셨고, 우리 뭐 의원님께서는 그동안 또 지방분권에 대해서 정말 뭐 최일선의 전도사 역할을 하셨는데,
송영길 대표 한번 방문하고 왔습니까? 그러셨죠. 네. 네, 저는 뭐 지금 제 비전도 <laughs> 균형 발전이고 지방분권이고.
맞습니다. 국토균형 발전이죠.
근데 이제 워낙 뭐 서울 중심인 나라라서 그런 후보들이 그런 비전을 잘 안 냈는데 제가 워낙 세게 나가니까 또 현장 가니까 현장의 요구들이 세서 그런지 <laughs> 지금은 저를 비롯한 우리 당 후보들이 다 균형 발전하고 뭐 지방 분권을 다 이렇게 보충해서 내시더라고요.
예, 맞습니다. 예, 예, 예.
어쨌든 뭐 저로서는 고마운 일이고요.
예를 들어서 뭐 특례시 문제가 나오고 했는데, 100만 이상 또는 뭐 50만 이상 이런 식으로 구분하면 지방에서는 묘하게도 우리 구미가 42만 명으로 되어 있습니다만,
특례시 기준도 이제 100만으로 해서 용인, 수원, 고양하고 창원만 했는데, 예를 들면 뭐 정부 이제 그 행정으로 보면 전북도에는 이제 그 광역시가 없지 않습니까? 전주시, 충북의 청주시, 이제 구미 같은 건 산업의 특성화 이런 걸 고려해서 특례시를 해야 되는데 워낙 논란이 있으니까 우선 인구 100만을 기준으로 해서 당장 뭐 성남시 같은 96만이고 분당에 이제 그 분당 굉장히 <laughs> 그 분당 지역만 해도 GRDP가 매우 높을 겁니다.
예, 맞습니다. 예, 예,
판교에. 근데 뭐 그 100만 기준이 뭐냐 뭐 이렇게 <laughs> 항의하고 했는데 아마 그거는 시장님도 노력하고 사실은 특화된 구미 같은 경우도 인구와 관계없이 산업 특성 때문에 특례시로 해서 좀 더 자치권을 확보해 주는 게 훨씬 더 맞는 건데 저는 뭐 그런 주의입니다.
예, 맞습니다. 예, 예, 그렇습니다. 예.
시의회.
사실 경제에 집중하는데 이제 경제 관련 인력을 좀 더 보충하고 싶어도 그런 게 쉽지 않도록 되어 있는 이런 점이 참 아쉽게 되어 있습니다.
시의 조직도 그렇죠.
예, 조직의 한계가 있습니다.
참작하겠습니다.
예.
<laughs>
이 지방으로 공기업 이전.